어, 네, 오늘도 질문이 몇 개 왔는데요. 지금 온라인으로 보고 계신 분들도 그 유튜브에 채팅 남겨주시면 그 질문 하실 수 있으니까 글 남겨주시면 됩니다. 네.
제가 뽑는 건가요?
네.
저는 이거를 <laughs>
어, 제게 일어나는 좋은 감사한 일들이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진 것인지 아니면 그냥 우연한 사건에 의해서 발생한 것인지 어떻게 구분하나요? 아니면 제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계획인가요?
어, 일단은 하나님의 허용이라는 게 좀 더 정확하고요. 왜냐하면 이제 야곱, 요셉이 막 팔리고 그런 게 계획한 건 아닌데 하나님의 허용을 하신 거예요. 그거는 하나님의 계획은 요셉을 통해서 온 열방이 먹고 마시고 살아나는 거였거든요. 나한테 일어난 좋은 일이 하나님의 꿈인지 아닌지를 알고 싶으면 나한테 일어난 그 좋은 일로 말미암아 나와 다른 사람의 생명이 살아나고 영혼이 구원받았는지를 점검하시면 됩니다. 그렇다면 그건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진 거예요. 근데 그냥 나 하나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일이었다. 그 그냥 나한테 좋은 일이 일어난 거죠. 네.
어, 모든 그리스도인을 향한 하나님의 꿈은 결국 다 같은 건가요? 라고 질문해 주셨어요.
아, 사실 모든 그리스도인을 향한 하나님의 꿈은 어, 이, 이, 이 사람을 통해서 열방이 살아나는 겁니다가 창세기적 버전이고요. 신약적 버전은 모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꿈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처럼 되는 거예요. 그거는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. 하나님에게는 그 비전이 있는데 그 비전이 뭐냐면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처럼 되는 것이다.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꿈, 목적, 성품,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신분, 모든 면에서 그리스도는 그래서 첫 장자, 첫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모델, 이미테이션으로 해서 그냥 계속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첫 아담이 있고 예수님을 둘째 아담이다 이렇게 또 성경은 부르기도 합니다. 왜냐하면 두 번째 아담처럼 새로운 인류로 창조돼서 예수님이 그 새로운 인류의 첫 번째 모델이시라는 거예요. 그게 하나님의 꿈이에요. 네.
이거 좀 길게 써주셨는데 제가 그냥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어, 그 요셉의 꿈 이야기를 했을 때 야곱이 혼냈는데 하나님이 주신 꿈이라는 것을 몰라서 혼낸 건지 알고도 혼낸 건지가 궁금하고, 또 르우벤은 다른 형제들과 다르게 그 요셉을 살리려고 했는데 처음에 왜 시기 질투 했을 텐데 왜 그런 마음이 들었을지에 대해서 질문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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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기 질투를 넘어서서 또 르우벤은 어떤 게 있었냐면 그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 르우벤을 보면 좀 어쨌든 효심이 좀 깊기는 했어요. 근데 나중엔 르우벤은 또 잘못도 많이, 그러니까 한 사람을 완벽하게 악인이다 뭐 의인이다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게 사람은 굉장히 다면적인 모습이 많기 때문이에요. 근데 이제 이 르우벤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좀 어, 살려, 시기 질투가 있지만 누군가 부럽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다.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이 형들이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. 시기 질투 자체가 문제라기보단 시기 질투를 해서 어떻게 한 거예요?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거예요. 시기하거나 질투하는 선에서 빨리 거기서 돌아, 돌이켜야 돼요. 죄가 되기 전에. 르우벤은 거기까지 가지 않은 거죠. 안 하면 제일 좋고. 왜냐하면 시기 질투 자체가 근본적으로 불신앙이잖아요. 내게 있는 것을 하나님 내게 주신 것으로 충분히 만족하지 않는 자체가 뭐예요? 남의 것을 부러워한다는 자체가. 하나님의 어떤 그 꿈이나 비전이 초라하게 보여지는 거예요. 그런 부분이 있고요. 그다음에 첫 번째 질문이 뭐였죠?
그 요셉의 꿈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야곱이 하나님이 주신 꿈인 줄 알았을까?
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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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알고도 왜 혼냈을까요?
알았죠. 하나님이 주신 꿈인 건 알았지만 제가 그래서 야곱이 계속 문제가 있는 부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야곱은 그 형제들 간의 역동을 알고 있었어요. 요셉이 그 얘기를 했을 때 그 뭔가 다른 안 좋은 역동이 일어날 걸 알고 있어서 아마 야단을 쳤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에게 채색 옷을 지어 입혔잖아요. 그 이중적인 잣대를 갖고 있는 거예요. 본인이 채색 옷만 입히지 않았으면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 그거 뭐 꿈 얘기한 것 정도로는 뭐 사실은 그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었는데 그 채색 옷은 뭐예요? 굉장히 상징적인 거예요. 편애가 물질로 간 거잖아요. 눈에 보여지는 편애로 간 거잖아요. 심정적으로 그냥 편애하는 정도가 아닌 거잖아요. 근데 야곱은 편애의 대명사. 라헬과 레아 중에 라헬을 더 사랑해서 레아를 자기 그 첫 부인을 홀대했던 사나이잖아요. 야곱은 자신의 이 편애하는 이 문제, 이것 자체 하나님의 공의를 담지 못한 이 부분 때문에 사실은 대가를 혹독하게 치르고 있는 겁니다. 네.
아이고, 질문은 다 됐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게 있었는데 그 성경을 보다 보면 이렇게 야곱처럼 이름이 바뀌는 인물들이 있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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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사울도 바울로 바뀌고 시몬도 베드로로 바뀌고 이러는데 그러면 보통 우리가 이제 그 이후에 바뀐 이름들에 대해서 많이 언급하고 그 사람을 지칭하는데 야곱은 왜 이스라엘로 바뀌었지만 계속 왜 우리가 야곱으로 언급을 하고 그렇게 되는지가 좀 궁금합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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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라엘이라고 부르기도 해요.
근데 보통은 대중적으로는 야곱으로 많이 부르지 않나요?
음. 음. 뭐 저도 그 생각은 별로 그렇게 해본 적은 없는데, 음. 글쎄요.
그러니까 뭔가 그 이스라엘이라는 이름보다는 야곱이라는 그 자체가 좀 더 야곱을 더 많이 잘 드러내기 때문이 아닌가. 그리고 성경도 마지막까지 다시 야곱이라고 해서 아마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. 보통은 이름이 바뀌면 사울에서 바울로 바뀌었다면 성경의 기록을 그 다음부터는 바울로 하거든요.
보면 섞어서 쓰더라고요. 계속 성경도.
아, 근데 그래도 웬만하면 바울로 그냥 하는데 이 야곱만 아까 말한 대로 섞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뭐 그걸 우리도 성경을 보면서 성경이 크게 그거를 완전히 구분짓지 않았기 때문에. 근데 야곱은 정말 마지막까지 백삼십 년의 세월을 보내고 막 그 이후로 보낼 때까지도 사실은 야곱의 정체성이 너무 많이 남아있고, 그가 마지막 요셉을 만났을 때 저는 어떤 신학적인 결단이 드디어 일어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 백삼십 년 세월에 마지막 바로왕 만났을 때. 그 전까지만 해도 야곱은 굉장히 자기 어떤 고집이 엄청 센 사람이에요. 여러분, 저도 어렵긴 하지만 제가 다 돼서 여러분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인간이 통제의 욕구를 내려놓는다는 것만큼 어려운 일이 없지만 꼭 해야 하는 일입니다. 우리는 자꾸 시간을 통제하고 사람을 통제하고 모든 걸 통제하고 싶어요. 근데 사실 하나님께서 뭐예요? 두 팔을 벌리라는 거예요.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건 통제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. 야곱은 통제의 대명사, 뭐든지 통제, 경쟁, 노력. 그거를 이제 사실은 이제 바로를 만났을 때, 그 요셉 만나고 직전에 드디어 내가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유명한 대사 하나 남기잖아요. 예. 그게 우리의 어떤 삶의 자세. 하나님께 맡기는. 예수님이 왜 어린 양 예수님이라고 그러잖아요. 왜 그래요? 예수님은 맡기잖아요. 그냥 순한 어린 양처럼 끌려가잖아요. 하나님 책임져 주신 거 아니에요. 저 여러분들 한 주간 동안 그 책임져 주신 하나님을 믿고 그렇게 어린 양과 같은 예수님, 특별히 고난주간인데 우리가 고난주간만이라도 우리 자신을 통제하지 않으며 상황을 통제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그 상황에 기도하면서 순종하며 주권을 주님께 맡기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네, 그러면은 이제 댁으로 돌아가셔서 마을 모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